2010년대 미국에서는 특정 헤어 스트레이트닝 제품을 사용한 후 소비자들과 미용실 직원들이 심한 눈물, 두통, 호흡기 문제, 심지어 탈모까지 경험한 사례가 잇따라 보고되었습니다. 제품 성분에는 땡땡땡 프리라고 표시되어 있었지만 열을 가하면 강한 자극성 기체가 방출되었습니다. 2015년 대한민국에서도 시판되던 일부 아기 물티슈에서 땡땡땡 물질이 검출되었다는 소비자 제보가 나와 큰 불안이 있었습니다. 당시 물티슈는 화장품이 아닌 위생용품으로 분류되어 규제가 느슨했는데 식약처가 조사한 결과 대다수 제품은 안전기준 이내였으나 일부 제품의 제조 공정상 땡땡땡 물질의 오염 가능성이 지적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물티슈를 화장품으로 재분류하고 땡땡땡 물질의 검출 허용량을 20ppm 이하로 엄격 관리하도록 기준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를 일으킨 화학물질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정답 포름알데하이드. 미국의 특정 헤어 스트레이트닝 제품에 사용된 메칠렌글라이콜은 열을 가하면 포름알데하이드로 전환 방출하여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사용 금지 원료로 지정되어 있는 메칠렌글라이콜. 미국에서 직구 제품 구입 시 주의를 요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포름알데하이드 역시 대한민국 화장품에 사용할 수 없는 원료로 분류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화장품을 제조하면서 인위적으로 첨가하지 않았으나 제조 또는 보관 과정 중 포장재로부터 이행되는 등 비의도적으로 유래된 사실이 객관적인 자료로 확인되고 기술적으로 완전한 제거가 불가능한 경우 해당 물질의 검출 허용 한도를 정하고 있는 물질들이 있는데 이 중 하나가 포름알데하이드입니다. 포름알데하이드 검출 허용 한도 2000ppm 이하, 무류지는 20ppm 이하. 미국에서는 공식적인 금지 원료로 정하고 있지 않으나 2023년 화장품 현대화법이 통과되면서 FDA 화장품 안전관리 권한이 강화되었고 이에 따라 포름알데하이드 규제안이 우선 추진 목록에 포함되었습니다.